고기 대신 이거 십 그램씩만 먹어도 일찍 죽을 위험 줄어든다. 단백질, 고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. 동물성 단백질 대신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건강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. 미국 연구에 따르면 천 칼로리당 동물성 단백질을 식물성 단백질로 십 그램씩 바꾸면 남성은 십이 퍼센트, 여성은 십사 퍼센트나 사망 위험이 줄어듭니다. 그렇다면 어떤 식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할까요? 첫째, 버섯. 고기 같은 질감, 풍부한 단백질, 면역력 강화 성분까지. 둘째, 두부. 반 컵에 십 그램의 단백질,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에도 효과적입니다. 셋째, 병아리콩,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단백질과 식이섬유의 보고입니다. 넷째, 렌틸콩. 반 컵에 구 그램의 단백질, 변비 예방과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. 다섯째, 퀴노아. 완전 단백질, 팔 그램의 단백질과 심장 건강에 좋은 영양소까지. 여섯째, 호박씨. 샐러드에 추가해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E 섭취하세요. 일곱째, 루콜.